오늘 리뷰할 작품은 흔한 뱀파이어 영화가 아닙니다. 오히려 죽음을 피한 삶이 얼마나 고독한지, 영원히 멈춰버린 시간 속에서 한 존재가 어떤 외로움에 갇히는지를 정말 조용하고 아름답게 보여주는 영화인데요. 이야기는 천팔백칠십육 년 스페인 북부의 전쟁터에서 시작됩니다. 폭격이 쏟아지는 밤, 한 고아 소녀가 잔해 속에 깔려 죽음을 앞두고 있죠. 그때 그녀 앞에 한 여인이 나타납니다. 망토를 두른 채 피비린내 속에서도 묘하게 따뜻한 존재.
Sendatu nahi dun. Badinat sendatzen kentzea. Baina desiratu behar dun. Desiratzen al du.
소녀는 본능적으로 말합니다.
Edan. Ongi joanen dun dena.
하지만 그 구원은 곧 또 다른 저주의 시작이었죠. 그녀는 뱀파이어로 태어납니다. 빛을 피해야만 하고 인간의 피로 연명해야 하는 영원한 밤의 존재로요.
Egun argi izan. Eguna oso arriskutsua du.
Begira ditugu.
Ezeu, ez duen ezer gertatzen.
무리들 속 한 남자는 그녀가 소녀를 구한 것이 탐탁지 않습니다.
Umeak biziki arriskutsuak dira.
Bera azkarra du. Ez dien beldurrik izan behar. Adiskideak ditu. Laster itzuliko gaitu. Ez haik eskatu. Hi eta ni lotuta gauden. Gure patua bakarra.
하지만 여자는 소녀를 감싸며 따뜻한 말들로 소녀를 안심시키는데요.
Hilabi guztiak ikusiko ditun.
그들은 어딘가로 가고 소녀도 그런 무리를 몰래 따라갑니다. 전쟁 잔해가 있는 곳에서 무언가를 찾아 먹고 있는 그들. 소녀는 충격에 빠집니다.
Ezin lorik egin ez da.
Odoletan nengoen, eta min handia neukan.
Musu batez. Hori ere norbaitek lagundu zidaneak. Salbatu nindinan. Eta egunen batean neuk ere bakarra salbatu ahal izanen dun da.
여자는 그렇게 소녀가 자신의 딸이고 특별한 존재라고 말하죠.
Zer gertatu da?
전날 소녀가 흔적을 남겨서일까요?
Aurkitu gaituzte!
Erraitu egin gaituzte. Nabari itzazu mantak!
Eta nik erreitzean egin zan korrika ahalik eta arinen.
Egun argi ez! Ez zu besoak.
여자는 딸을 잃게 돼 절규합니다. 소녀는 집으로 돌아왔지만 흔적 없이 사라진 엄마와 그들.
그렇게 또 혼자가 되고 어둠 속으로 숨는 소녀. 동굴에 있는 짐승의 피를 맛보게 된 소녀는 자신이 얼마나 무서웠을까요? 소녀는 오랫동안 어둠 속에서 혼자 살아왔습니다. 밤마다 짐승의 피를 마시며 사람의 눈을 피해 살았죠. 매일 엄마가 자신 곁으로 돌아오는 꿈을 꾸며 얼마나 외로웠을까요? 소녀는 짚으로 만든 인형을 햇빛으로 던져놓고 자신의 손을 내밉니다. 고통을 참으며 계속 반복하는 소녀. 처음엔 잠깐만 비춰도 타오르던 피부가 햇빛에 조금씩 익숙해지는 거예요. 이제는 햇빛을 받아도 완전히 타들어가지 않습니다. 면역이 생긴 걸까요? 뱀파이어가 햇빛을 볼 수 있다니. 소녀는 아마 다시 인간처럼 살 수 있을 것 같다는 기대를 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다 동굴에서 나와 숲을 헤매다 덫에 걸려 한 노인을 만나죠. 혼자 농장을 지키며 살아가는 늙은 농부입니다. 이 사람의 이름은 칸디도.
Ez horra zion hautsita.
이 순간 영화는 공포 대신 온기를 담습니다.
Hartzan, ez nia dun.
소녀는 엄마 다음으로 누군가에게 보살핌을 받습니다. 그런 소녀의 얼굴에 아주 오랜만에 미소가 스칩니다.
Esker mila, Xael.
Neskato bat.
Zain gustatzen.
음식을 먹이려는 칸디도. 소녀는 칸디도에게 달려들다가 혼이 납니다. 배가 고파 몰래 집을 빠져나왔지만 뭔가 땡기지 않는 표정이네요.
Hi ere, eri.
그때 칸디도 집에 찾아온 신부님.
Egia duk, beraz. Neskato bat daukak etxean.
Bertan etzen bertzen inor. Herrin galezka ibili naiz minon.
Onena
소녀를 보육원이나 하녀로 보내라는데요.
Arrastak eman beharko hau.
Ni honek egin nion zauriatan ne ardura da bea zaintzea.
Minak ez azala nahastu. Duk. Eta hainbat oilo akatu zizkiek.
Betitxo! Betitxo hortik! Kendu zen maita zikin hoi, dio!
칸디도는 자신의 딸의 옷을 소녀에게 주고 아마이아라는 이름도 지어주고
Jo. Izen polita duen, ez da?
딸아이의 방도 내어줍니다. 사실 칸디도는 과거에 어린 딸을 잃었고 그 딸의 나이대와 똑같이 멈춰있는 아마이아를 볼 순간 운명처럼 느꼈을지 모릅니다. 아마이아는 칸디도를 따라가게 된 교회에서 성체성사를 하고 힘들어합니다. 그 모습을 본 한 소년.
Hori bekatu mortala dun. Ez dion beldurrik infernura joteari? Ni Miguel naun. Ah! Erlek ez dinat ezer egin.
미구엘을 통해 칸디도가 딸을 잃은 사연을 알게 된 아마이아.
Etzunan atera.
사랑하는 사람을 잃고 느낀 외로움을 알기에 그의 아픔을 공감해서일까요? 아마이아는 미구엘과도 소중하고 행복한 시간을 보내게 되고
Bazekina toragoela, hau ez du nire lekua. Ni gabe beti.
사람이 되고 싶어서였을까요? 엄마에게 미안한 마음이 들어서인지 꿈을 꾸는 아마이아. 그러던 어느 날 교회에서 성체성사를 하게 되고 그것을 삼키게 된 아마이아는 고통에 몸부림을 치며 피를 찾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그 모습을 보고 충격에 휩싸이죠. 칸디도는 양을 잡아 피를 가져다 주고
Emaztea erditzen, joan zitzaidanen. Eskertuta emaztea betireko bizitzantz abiatzen ikusteatik. Ze onura daka alaba bati lur emateak. Ze haizi. Aingerua ala deabru. Hire begiek haik zongi erakusten diken.
그런 아마이아에게 너처럼 미소 짓는 악마는 없다면서 절대 떠나지 않겠다고 약속합니다.
Bakarrik utzi.
이 장면은 가장 잔혹하면서도 슬픕니다. 가장 순수한 얼굴이 가장 잔인한 운명을 짊어지고 있다는 역설. 만약 나에게 영생이 주어진다면 행복할까? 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아마이아처럼 사랑하는 사람을 계속 떠나보내야 한다면 그건 정말로 축복일까요? 아니면 저주일까요? 저는 잠시 머물다 사라지는 지금 이 시간이 오히려 더 소중하다고 느꼈습니다. 결국 이 영화도 말합니다. 삶이란 유한하기에 아름답고 죽음이 있기에 우리가 인간이라고. 오늘은 이렇게 조용하지만 깊게 마음을 울리는 영화 아마이아 뱀파이어 소녀를 리뷰해봤습니다. 이후의 결말이 궁금하시다면 영화 아마이아 뱀파이어 소녀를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에 더 재미있는 리뷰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터치더씬에게 큰 힘이 됩니다.